그리고 여덟 번째 경제사 보리스 존슨, 디즈레일리, 레일리, 파머스턴, 글래드스턴, 러셀. 예, 루이지애나. 지난번 방송에서 인드라가 아, 인디애나, 아, 루이지애나. 예. 어, 인드라 디즈레일리와 존 총리. 예, 이건 보시고요. 어, 읽어보세요. 어, 인드라가 어, 위키피디아 정리한 겁니다. 어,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 시장이고요. 어, 이 터, 이집트 시장, 그다음에 터키의 중심가. 예, 이런 거 좋아하죠, 인드라가. 예, 이건 브리스틀 시티. 예, 지금 킬빈 시위가 일어난 곳이고. 그래서 파머스턴, 디즈레일리, 글래드스턴, 러셀 이런 사람이 인드라가 인정하는 구원론 관점에서 영국 총리 네 명이죠. 예, 글래스턴이 왜 인드라가 궁금했던 게 글래스턴이 왜 어, 보수당이면서 영국 보수당이면서 토리당이죠. 토리당에서 있으면서 아편전쟁에 대해서 반대했나. 글래스턴이 부자고 부자 집안이고 아버지는 이제 귀족이고 나중에 귀족됐지만 어, 어쨌든 스코틀랜드 출신의 예, 리버풀 출신. 그래서 그리고 노예주. 예, 어, 글래스턴 아버지가 예, 당대 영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엄청난 노예를 가진 노예주였대요. 인드라는 그 아버지 노예주라는 이력 때문에 글래드스턴이 아편 전쟁을 반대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인드라가 강조했듯이 예, 앞, 이 아편 무역을 위해서 미국을 독립시킨 거, 예, 아편 전, 저, 중국 아편 무역에 올인하기 위해서 예, 미국을 독립시켜 준 거거든요. 예, 모든 것이. 어, 글래드스턴은 어, 유대인 아니에요. 예, 유대인 아니고 성공회고, 예, 인드라 봤을 때는 글래드스턴은 프리메이슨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기, 그 기조, 이런 총리 정도 되면 어, 영국 사회에서는 프리메이슨으로 봐야 돼요. 예, 처칠만 프리메이슨이라고 볼 수는 없고. 자, 이렇게 말씀드리시고, 예. 그 다음에 시대정신님이 이제